결혼한 자식이 주는 용돈을 받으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께 한 가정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용돈을 받는 게 뭐가 문제야? 자식이 부모를 돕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자식에게 용돈을 받기 시작한 부모님, 그리고 몇 년 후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하나둘씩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식에게 용돈을 받으면 정말 좋은 걸까요? 아니면 부모로서 피해야 할 함정일까요? 오늘은 이 문제를 하나의 이야기로 풀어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70세의 김영수 씨입니다. 김영수 씨는 몇 년 전 은퇴하고 아내와 함께 조용한 전원주택에서 살고 있습니다. 젊을 때 열심히 일해서 집도 마련했고 퇴직금과 연금으로 노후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를 하고 나니 예상보다 돈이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들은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냥 용돈 받으세요. 저희가 여유 있어요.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부모로서 자식에게 돈을 받는 게 어딘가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생활비가 부족해질 때마다 아들의 말이 떠올랐고 결국 한 달에 몇십만 원씩 용돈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김영수 씨는 처음엔 큰 부담 없이 용돈을 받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이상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째, 김영수 씨의 소비 습관이 변했습니다. 김영수 씨는 원래 지출에 굉장히 신중한 사람이었습니다. 마트에 가면 할인 행사 코너부터 둘러보고 쓸데없는 소비는 하지 않으려 애썼죠. 하지만 아들에게 용돈을 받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소비 습관이 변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이번 달엔 조금 넉넉하네 정도였지만 점점 더 작은 사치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마트에서 예전에는 고민 끝에 내려놨을 수입 과일을 별 망설임 없이 장바구니에 담고 동네 카페에 들러 커피 한 잔과 빵을 사는 것도 익숙해졌죠. 내 돈이 아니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렇게 하나둘씩 늘어난 지출. 어느 순간 김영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용돈이 없으면 불편함을 느끼는 자신을요. 아들한테 돈 받기 전에는 이거 없이도 잘 살았는데 왜 이제는 이게 필요하다고 느껴지지? 예전보다 크게 달라진 씀씀이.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 돈을 받는 것이 습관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둘째, 부모와 자식 사이의 미묘한 감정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김영수 씨는 어느 순간부터 아들의 눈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용돈을 받기 전에는 그냥 아버지와 아들이었는데 돈이 오가면서 관계가 미묘하게 변해버린 겁니다. 어느 날 아들이 퇴근 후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버지, 이번 주말에 식사 같이 하실래요?
예전 같았으면 반갑게 그래, 어디서 볼까? 했을 텐데 요즘은 망설여졌습니다. 혹시 이번 달 용돈 때문에 하는 전화일까? 나 없으면 그냥 지나갔을지도 몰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들이 순수하게 다가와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반대로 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엔 부모님을 돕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점점 부담이 커졌습니다.
이번 달에는 아버지 드릴 돈이 빠듯한데, 다음 달엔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을 하다 보니 전화 한 통을 걸 때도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아버지, 이번 달은 좀 어렵네요. 다음 달에 챙겨드릴게요.
그 말을 들은 김영수 씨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했지만 속은 쓰라렸습니다. 아들에게 부담을 주고 있었구나. 내가 이걸 받을 자격이 있나. 부모와 자식 사이의 관계는 돈이 오가는 순간 단순한 정이 아니라 이해관계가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부담을 주고 싶지 않은 부모, 부담을 느끼기 시작한 자식. 서로에게 좋은 일이라 생각했지만 결국 그 벽이 점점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셋째, 자녀의 경제적 부담이 쌓였습니다. 아들은 처음엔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는 게 뿌듯했습니다.
어릴 때 나를 키우느라 고생하셨으니까 이제 내가 도와드려야지.
매달 부모님께 일정 금액을 보내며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가 태어나고 집을 마련하고 보니 예상보다 돈이 훨씬 많이 들어갔습니다. 아이 교육비, 학원비, 집 대출금, 생활비, 보험료, 차량 유지비. 고정 지출이 점점 늘어나는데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은 여전히 빠지지 않는 지출 항목이었습니다.
이번 달은 좀 빠듯한데 그래도 부모님 용돈을 줄일 순 없지.
그렇게 무리해서 돈을 보내던 어느 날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번 달 생활비가 모자라 부모님께 드리는 돈을 조금만 줄이면 안 될까?
하지만 차마 부모님께 먼저 말씀드릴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집 대출 이자가 예상보다 더 올라가면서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이제 정말 힘든데 그래도 부모님께는 계속 드려야 하나.
고민 끝에 용기를 내어 아버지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이번 달은 조금 어렵네요. 다음 달에 챙겨드릴게요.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김영수 씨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전화가 끝나자마자 한숨이 나왔습니다. 내가 괜히 짐이 된 건 아닐까? 자식은 부모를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에 힘들어지고 부모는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죄책감에 힘들어집니다. 처음엔 서로를 위한 선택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부담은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부모님이 자식에게 용돈을 받지 않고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부모님이 독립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해결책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자산 관리와 절약 습관입니다. 부모님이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정기적인 예산 관리와 소비 패턴 점검을 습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매달 예산을 세우는 것입니다. 매달 고정 지출이 얼마인지, 변동 지출은 어떤 것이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필요한 지출과 불필요한 지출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식 비용을 줄이거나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나 멤버십을 취소하는 것만으로도 매달 일정 금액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소한 절약이 쌓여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비를 줄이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구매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걸 꼭 사야 할까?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장바구니에 담고 잠시 생각한 후 한번 확인하면서 충동 구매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또한 할인 기간이나 세일을 활용해 필요한 물건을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저축과 투자를 고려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소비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자산을 불리는 방법도 고민해야 합니다. 은퇴 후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연금이나 적립식 예금처럼 안정적인 방법으로 저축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도 소액이라도 꾸준히 투자를 해보세요. 예를 들어 주식, 펀드, ETF 등을 소액으로 시작해 시간이 지나면서 자산을 늘려가는 방법입니다. 꾸준한 저축과 투자는 부모님이 경제적 자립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부분에만 돈을 쓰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매일 작은 비용들이 쌓여 큰 금액이 되기도 하니 생활 속 작은 절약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전기세 절약을 위해 불필요한 전자기기 플러그를 뽑아놓거나 물 절약을 위해 샤워 시간을 조금 줄이는 등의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 모든 것들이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는 경제적 자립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부모님도 경제적으로 독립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경제적으로 독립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부모님 스스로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경제적 독립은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며 자아 존중감을 높이고 더 건강한 부모-자식 관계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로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은퇴 후 자식에게 의존하게 되지만 사실 은퇴 전부터 자신의 재정 계획을 세워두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퇴직 후 일정 수입이 생길 수 있도록 연금이나 퇴직연금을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가 지원하지 않더라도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등을 활용해 은퇴 후에도 일정한 생활비를 보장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국가의 복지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만약 재정적으로 부족하다면 정부가 제공하는 복지 제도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 차상위계층 지원, 의료비 지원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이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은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받을 수 있는 지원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를 미리 파악하고 자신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생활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용돈을 받지 않으려면 생활비를 절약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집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팔아 소득을 올리거나 매달 고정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경제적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생활비를 줄이는 노력은 부모님의 자립적인 생활을 위해 꼭 필요합니다. 부모님이 경제적 독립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재정 상태를 스스로 관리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러한 준비가 되어 있다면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해결책은 자녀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려면 자녀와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금전적인 부담을 없애는 것 외에도 자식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먼저 부모와 자식 간의 금전적 의존 관계를 없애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식이 돈을 주는 일이 계속되면 부모님은 자녀에게 무의식적으로 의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자식 역시 부모에게 계속 돈을 주면 마음속에서 부담을 느끼고 자주 회피하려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부모님과 자식 모두 금전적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부모님은 자녀에게 금전적인 도움을 받지 않더라도 자식과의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자식에게 물질적 지원을 받지 않고도 정서적, 심리적 지원을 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식에게 자주 전화나 메시지로 안부의 말을 전하고 부모님이 자신의 삶을 독립적으로 잘 관리하고 있다는 점을 자식에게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자식은 부모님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게 되고 부모님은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님은 자식에게 자신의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식은 부모님을 경제적 부담 없이 자존감을 지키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부모님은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지만 여전히 사랑과 관심을 주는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자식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면 부모님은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으면서도 자식과의 관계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가 금전적인 문제로 어려워지지 않고 긍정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자녀에게 용돈을 받는 것, 처음엔 좋은 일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부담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은 자식에게 의존하게 되고 자식은 부모에게 경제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무거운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이로 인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스트레스와 불편함이 쌓일 수 있습니다. 결국 부모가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건강한 가족 관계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김영수 씨도 용돈을 받는 대신 스스로의 경제 관리를 철저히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하니 오히려 자녀와의 관계도 더 편안해졌고 자존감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식에게 용돈을 받는 것이 정말 좋은 선택일까요? 아니면 부모 스스로 경제적인 독립을 유지하는 것이 더 현명한 길일까요? 자식이 주는 용돈, 처음엔 고마운 마음으로 받겠지만 결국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식의 도움 없이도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부모의 역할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